사람은 다른 동물과 달리 하나님이 주신 영적 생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먹여주고 입혀주면 큽니다. 그건 동물적인 요인입니다. 배고플 때 먹여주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해주고 어, 필요한 부분들을 공급해주면 키도 자라고 커갑니다. 그렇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그 아이들의 영성입니다. 그 아이들의 마음입니다. 그 아이들의 정신입니다. 어른들에게만 존엄성이 있고 인격이 있고 영성이 있는 게 아닙니다. 아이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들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형상, 그 영성이 아이들에게도 있습니다. 요즘은 좀 안 그렇지만 제 클 때만 하더라도 어릴 때 그랬습니다. 아이들이라고 해서 무시를 당했습니다. 어른들이, 부모들이 뭐 아이들이 왜 그런 말을 하느냐, 아이들이라고 해서 이렇게 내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지금은 자녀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도를 넘는 것 같습니다. 어느 가정이든지 아이들이 중심입니다. 아이들이 최고입니다. 음식을 해도 아이들 중심으로. 옛날에는 할아버지 계시고 아버지 계시면 아버지가 잘 드시고 할아버지가 잘 드시는 음식을 했습니다. 지금은 아이들이 뭘 잘 먹느냐, 예, 그거에서 이 잘못한 건 아닙니다만은 그렇게 준비를 하고 모든 게 아이들 위주로 가고 있다는 걸 봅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떠냐? 물론 아이들을 많이 낳아서 키우지는 않기 때문에 그런 경향도 있겠지만 그렇게 아이들을 우두부고 아이들 중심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심을 키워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더 강하고 더 훌륭하고 정말 더 잘 되기를 바라면서 키우지만 아이들이 조그마한 어려움만 있어도 부모가 모든 걸 해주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조그마한 어려움을 견디지 못하고 이기지 못하고 너무 허약해진다는 것입니다.
잘 키운다고 애지중지하지 않습니까? 온통 마음과 관심이 아이에게 가 있지 않습니까? 온갖 좋은 것들로 뒷바라지를 하지만은 해주지만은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부모에 대한 부모에 대한 아, 부모가 자식에 대한 그 욕심 누구나 다 있지요. 그 욕심이 일방적인 가치관의 표준을 만들고 일방적인 부모의 그 표준에 맞추어서 아이들을 몰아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정에 이런 보배로운 생명의 선물을 주셨어요. 부모의 기술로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잖아요. 이 귀한 보배를 맡기시면서 이 아이에 대해서 책임을 지도록 보배롭게 키울 수 있는 의무와 책임을 누구에게? 우리 부모에게 주신 거예요. 여러분, 잘 키웠습니까? 지금 잘 키우고 있다고 생각합니까? 잘못 키우고 있다고 생각합니까? 과연 어떻게 키우는 것이 잘 키우는 것이고 잘 가르치는 것입니까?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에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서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이 때 잘 가르치면 나중에 늙어서도 나이가 들어서도 예, 떠나지 그 도를 떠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기독교인들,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자녀들을 키울 것인가, 가르칠 것인가? 먼저, 먼저 오늘 우리의 관심이 중요합니다. 이 아이들에 대한 관심이 다 있지요. 아이들에 대한 애정이 있죠. 얼마나 소중하게 아이들을 애지중지합니까? 그런데 저는 먼저 권면하고 싶습니다. 성경적인 관심과 애정이 있어야 된다. 인간적인 어떤 부모의 애정과 사랑으로만 아이들을 키우려고 하다 보면 욕심이 앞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 아이를 잘 키워야지. 어떻게 키우는 것이 잘 키우는지 모르, 모르면서도 그저 잘 키우겠다는 막연한 그런 욕심 때문에 아이들을 때로는 부모의 그 욕구를 충족시키는 하나의 도구로 전락시켜버리는 경우도 없잖아 있다는 것입니다. 자녀들에 대한 성경적인 이해가 없으면 부모의 일방적인 사랑으로 주관적으로 접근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데 내 아들, 내 새끼, 내 딸, 예, 이 내, 이 소유의 개념, 자식을 하나의 소유적인 내 소유라고 하는 소유적 개념으로만 그 아이들을 애정을 가진다고 한다면 소유의 그 어떤 관점에서 아이들을 사랑하고 내 아이들이기 때문에, 내 사랑하는 내 아들, 딸이기 때문에 하는 너무 소유적인 입장에서 접근한다면 잘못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욕심이 지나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낳았지만 하나님이 주셨다. 내가 낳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선물로 보내주셨다. 오늘 이런 성경적인 이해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욥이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들, 딸 하루아침에 열일곱 아들과 세 딸이 하루아침에 집이 무너져서 압사해 죽었습니다. 아마 본정신이 아닐 겁니다. 그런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라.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나는 그분이 본정신 아닌 것 같아요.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대로 성경적인 이해가 필요해요. 저희 내 새끼지만 내 자녀지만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하는, 예, 하나님 것이라고 하는, 나는 그를 맡아서 키울 뿐인, 그를 가르칠 뿐인 청지기에 지나지 아니한다고 하는 그런 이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부모가 자식을 사랑합니다. 맛있는 음식 좋은 것들 해줄 수는 있어도 그 아이들의 마음을 헤아려서 그 마음을 지켜주고 그 마음을 세워주고 그 영혼을 세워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육 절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소자 중 하나를 실족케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을 그 목에 달리우고 깊은 바닷물에 빠뜨리우는 게 낫다 그랬습니다. 성경은 아이 하나라도, 어린아이 하나라도 실족케 하면, 넘어지게 하면 연자맷돌 달고 어른들이 물속에 빠지는 게 낫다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아이들 섭섭하게 하지 않습니까? 부모의 욕심과 부모의 그 과한 기대 때문에 아이들에게 너무너무 섭섭하게 한 적은 없습니까? 성도 여러분, 사람은 누구든지 어린 시절을 거쳐서 성인이 됩니다. 예수님도 하늘에서 뚝 떨어진 거 아닙니다. 여인의 몸속에서 태어나서 어린 시절을 거쳐서 그의 거룩한 사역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 말씀합니다. 어린아이들 내게 오는 걸 용납하라고 그랬습니다. 내게 오는 걸 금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왜 예수님 당시에 아이들은 사람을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숫자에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아이들이 내게 오는 걸 용납하지 마라. 왜? 그 아이가 잘 되고 영혼이 잘 되고 영성이 잘 되려면 주님 앞에 나와야 하거든요. 주님을 만나야 그 아이의 그 인생이 바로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내게 오는 걸 금하지 마라. 내게 오게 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들을 소중히 여기고 내 품에 끼워서 내 품에 안고 내가 책임지고 정말 잘 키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그렇지 않다면 오늘 성경이 말한 대로 주님께로 나아가게, 이 아이들을 주님 앞으로 나아올 수 있도록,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신앙교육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보는 시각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자녀들 너무 사랑스럽죠? 그런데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보는 시각이 어떻습니까? 내가 낳았기 때문에, 내가 기르는 자식이기 때문에 소중하다. 맞습니다. 그러나 성경적은 아닙니다. 우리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자녀들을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알고 예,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셨기에 그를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아이에 대한 영적인 부분을 책임지라고 맡기신 줄 알고 그 아이의 영성을 키워주고 영성을 위해 주의 교양과 훈계로 가르쳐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성경적인 자녀에 대해서 이때까지는 내 새끼, 내 아들, 딸들 어떤 그런 내 것이란 소유 개념으로 아이들에 대한 그런 어, 이해를 가지고 욕심을 부리고 아이들 잘 되라고 했다면, 이제 성경적인 이해, 예, 그 아이들에게도 영성이 있고 존엄성이 있고 인격이 있는데 그 아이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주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 되도록 자라가게 해야 된다는 것. 그래서 오늘 두 번째는 영혼이 잘 되도록 가르쳐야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학교 선생님들도 계시고 대학 교수님들도 계십니다. 학교 교육도 받아야 되고 가정교육도 받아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교회의 교회 학교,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교회 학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학교 교육이 가정교육이 하지 못하는 부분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영혼이 잘 되도록 가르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육 장 칠 절 말씀에 자녀들에게, 어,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에 행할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여러분, 다 키워놓고 후회하는 사람들 많아요. 내가 저 자식을 어떻게 키웠다고, 내 저 자식을 위해 얼마나 기도했는데, 어떻게 기도했는데 쟤들이 저럴 수 있느냐고.
어릴 때에, 아이 때에 영혼 잘 되도록 가르치는 부분이 허술했지 않느냐, 우리 반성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녀들에게 오늘 성경 뭘 가르치라고 합니까? 어릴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고 가르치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욕심이 먼저 앞서는 거예요. 자녀 욕심은 다른 욕심보다도 더 큰 게 자녀 욕심이라 그래요. 나는 잘못돼도 자식은 잘 돼야 된다고 하는 게 부모의 욕심 아닙니까? 네? 이 욕심으로 학교, 예, 학교에서도 잘해야 되고, 그것도 모자라서 학원에 가야 되고, 과외를 해야 되고, 무슨 쪽집게 과외도 해야 되고, 이렇게 공부 공부, 예, 이렇게 하는 것이 아이를, 아이들을 영혼 잘 되게 하게 가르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다고 해서 영혼이 잘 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오히려 여기에 짓눌려서, 이 부모들의 과욕에 짓눌려서 아이들이 우울증이 생기는데도 계속 계속 몰아가는 부모의 욕심, 주일이 예배가 소중한 줄 아이들에게 가르치질 않습니다. 주일날이라도 예배가 있어도 아니야, 너 오늘 이 과에 빠지면 안 돼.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렇게 몰아내니 이 아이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공부 잘한다고 성공 다 합니까? 머리 좋다고 다 출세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 속에 영혼이 살아서, 영적 생명이 살아서 영혼까지 잘 되는 보장을 받아야지 하나님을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학, 학원이 아이들의 장래를 책임지고 잘 되게 하는 거 아닙니다. 머리만 커진다고 성공하고 다 잘 되는 거 아닙니다. 사람은 영혼이 잘 돼야 됩니다. 그래서 영혼 잘 되는 부분을 위해서 오늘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는 이 구원은 영원히 사는 영생을 말합니다. 이 구원, 영생하는 이 생명이 자라가도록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여기 신령한 젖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말합니다. 이 성경 말씀으로 영원까지 사는 영생을, 영생하는 생명이 자라가도록 가르치라 했습니다. 예수님도 영의 양식으로 살라고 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고. 그래야 영, 영혼이 잘 된다고. 그리고 범사가 잘 된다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자녀들을 사랑했지만, 자녀들을 소중히 여겼지만 과연 그들의 영혼이 잘 되는 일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 아이들의 영생을 위해서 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자녀들을 잘 가르치고 양육해야 될 사명도 주시면서 우리 가정에 자녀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요즘 학교 교육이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합니다. 전쟁터를 방불케 합니다. 그런데 부모들의 인식이, 용서하십시오, 어른들의 인식이, 예, 공부 못하면, 대학 못 가면 인생 낙오자로, 마침 실패자로 그렇게 끝나는 것처럼 잘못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다른 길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한 다른 길도 있는데 어찌 부모의 고집을 가지고 계속 아이들에게 그 실현하려고 합니까? 그러니 결국 아이들이 부모의 욕심에 내몰리다 보니까 돌이킬 수 없는 위험에 빠지더라, 그 말입니다. 저는 삼, 사일 전, 지난 목요일입니다. 너무 슬픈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지엠에스 이사장 이제 말년인데 선교사님들이 선교지에서 풍토병이 걸리고 암이 걸리고 복음 전하다가 선교지에서 이렇게 참 순직해가는 선교사님들은 많이 봤습니다. 그러나 선교사의 아들, 자녀, 자녀들이 죽었다는 이야기는 제가 잘 못 들어봤습니다. 이번에 삼 일 전에 케냐에서 십 년 동안 선교하시던 선교사님 아들이 자살을 해서 죽었다. 다른 이야기 다 거두절미하겠습니다. 선교사 생활이 어렵지 않습니까? 그 아프리카 열악한 환경, 환경 속에서 그저 사명 때문에 그곳에 가서 선교사는 선교하지만 아들은 그게 아니죠. 아들은 선교사가 아니잖아요. 아버지의 생각과 아들의 생각이 다르다는 거예요. 이렇게 어렵게 선교하는데 내가 내게 좀 보탬이 되지 않느냐. 아버지가 원하는 길이 있고 아들이 원하는 길이 있습니다. 아들이 잘생겼대요. 아들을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아들은 음악을 하고 싶어요. 아버지는 아니에요. 여러분, 끝까지 부모의 욕심을 고집하다가 이 아들을 잘못되게 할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 가정에 보내주신 선물, 귀한 선물 자녀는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하나님께 아들을 맡기고 그 영혼 잘되게 하는 책임으로 가르치면 그 아이들이 잘 될 줄 저는 믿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 그랬습니다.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알도록 가르치는 겁니다. 그래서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러면 늙어도 떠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어릴 때부터 성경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알도록 가르치는 것은 바로 우리 어른들, 부모의 책임이요 본분입니다. 그렇다고 공부 많이 시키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대학 못 가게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다 하십시오. 그러나 먼저 영혼이 잘 되는 신앙교육을 우선시해야 된다는 겁니다. 영혼이 잘 되면 범사 대학도 잘 되고 공부도 잘 되고 지혜도 있고. 성도 여러분, 어린이 주일 맞으면서 아이들의 그 영혼이 잘 되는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고 교훈해야 하는, 나는 하나님의 청지기로서의 사명을 한 번 더 새롭게 인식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이하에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선한 일을 하는 능력을 갖추게 해준다 그랬어요. 선하게 살고 사람답게 온전하게 살고 바르게 살 수 있도록 하는 건 부모의 교훈이 아니에요. 세상 교육과 학문이 아니에요. 우리를 바르게 하고 온전하게 만드는 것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성경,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대로 정말 너무 찢어지게 가난했던 켄터키 출신 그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 그 에이브러햄 링컨이 그렇게 위대한 정신을 가지고 위대한 미국의 존경받는 대통령이 된 것은 좋은 가문이 아니었습니다. 좋은 대학이 아니라 많은 재산이 아니었고 어머니가 물려준 단알건 성경 한 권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부모가, 우리 어른들이 신앙의 본이 돼야 돼요. 말로만 네 기도해라, 말로만 교회 가라, 말로만 예배하라가 아니라 오늘 우리 부모들이 직접 가정예배를 주도하며 아이들을 위해 붙들고 기도하며 정말 에디슨의 어머니처럼 실망하지 않고 학교에서 그, 어, 뭡니까? 퇴학당해 온 그 에디슨을 붙들고 어머니가 눈물로 기도했잖아요. 직접 기도하면서 교회 안에서도 섬김의 본을 보이면서 봉사의 본을 보이면서, 예, 우리의 모든 행동과 우리의 삶을 보여줘야 하는 겁니다. 자녀들의 거울이 무엇입니까? 부모가 자녀들의 거울 아닙니까?
말과 행동, 우리의 신앙 안에서 먼저 모범을 보여야 할 겁니다. 탈무드에는 아이는 양친의 말씨를 닮는다 그랬어요. 아이들이 부모의 말씨를 닮는다 그랬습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그 말에까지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프로이드는 엄마와 아빠는 아이가 보는 신의 첫 모습이라 그랬습니다. 아이들 앞에 얼마나 조심했습니까? 아이들 앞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모든 말이나 행동에 생각하면서 했습니까? 우리 아이들에 대해서 나는 어떤 부모였고 어떻게 키워왔다고 생각하십니까? 자녀들이 정말 잘 되기를 원하시잖아요. 그렇다면 자녀들에 대한 부모의 선입견, 부모의 욕심으로 보는 그런 욕심의 대상 아닙니다. 성경적인 이해를 가지고 정말 성경적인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아이들을 돌봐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성경 말씀으로 교양하고 양육해야 됩니다. 부모가 이런 어떤 모델을 만들어 놓고 너는 이런 아이가 되고 이런 사람이 돼야 돼. 그래 놓고 너는 이것도 공부하고 이것도 과외하고 이것도 피아노도 하고 바이올린도 하고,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교양과 말씀으로 교양과 양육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내가 본을 보여야 합니다. 실물을 보여줘야 합니다. 부모가 신앙이 없는데 아이들 아무리 말해도 신앙이 신앙생활 되어지겠습니까? 사랑하는 황금가족 여러분, 오늘 어린이주일 맞으면서 에베소서 육 장 사 절 말씀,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정말 아이들의 영혼 잘 되게 하는 부모, 어른의 책임을 다하는 정말 청지기의 사명 잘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 온 가족들이 영혼까지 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황금교회를 담임하는 박무용 목사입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인 선교의 사명에 최선을 다하는 교회입니다. 함께 모여 예배할 뿐 아니라 탁구, 축구, 색소폰 교실 등을 열어 지역사회를 섬기고 이웃을 봉사하는 열린 공동체입니다. 아울러 성도 서로가 함께하며 사랑을 나누고 교제하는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입니다. 감사합니다.